망설이지 말고 빨리 치료를 하시게 된다면 갱년기가 되어도 굉장히 좀 천천히 이렇게 진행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42세에 아주 예쁘고 날씬한 여성이 찾아왔습니다. 근데 이분의 주소증은 질건조였습니다. 생리는 정상적으로 하고 있었는데 언젠가부터 생리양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. 생리양이 줄어들면서 바로 질건조가 느껴졌다고 합니다. 이분은 남편과 한 살 차이였다고 하는데 이 남편은 40대 초반이니까 너무 젊고 건강하잖아요. 그런데 본인은 질건조를 느끼니까 부부관계 할 때 성교통이 느껴지고 하면서 자꾸 이렇게 회피하게 되고요. 그러면서 내심으로는 남편이 자기한테 어떤 여성적인 매력을 느끼지 못하면 어떡할까? 내가 자꾸 거부하니까 남편이 바람이 나면 어떡할까? 이런 고민들을 하다 보니 우울증까지 오게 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 자, 제가 이분을 3개월 정도 한약으로 치료를 했었는데 생리가 규칙적으로 있는 분들에게 질건조가 왔을 때는 치료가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. 근데 이분이 3개월 치료를 하고 질건조는 다 회복이 되었고 부부관계도 통증 없이 가능하게 됐는데도 그 불안감, 그때 느꼈던 그 불안감을 잊을 수가 없어서 저한테 한약을 한 달분을 좀 지어주시면 매일 그냥 하나씩만 먹겠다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하셔서 그렇게 하셨는데요. 40대 초반이나 빠르게는 30대 중후반에 이런 질건조가 나타났다고 했을 때 망설이지 말고 빨리 치료를 하시게 된다면 50대, 60대에서 우리가 이런 증상을 겪는 것보다 훨씬 빠른 치료를 할 수 있고, 관리법도 그때 이제 좀 많이 숙지를 하셔서 그대로 행하시게 되면 갱년기가 되어도 굉장히 좀 천천히 이렇게 진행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